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진입니다. 이번 영상 컨텐츠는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하는 엣지 식기세척기용 캡슐 세제랑 내부 클리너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. 엣지 식기세척기 캡슐 세제는 제로웨이스트를 실천하기 위해 포장재에 플라스틱과 비닐을 사용하지 않고 백 퍼센트 종이만 사용했어요. 엣지 식기세척기용 캡슐 세제는 쪼갤 필요 없이 잔여 세제가 남지 않는 세제, 린스, 내부 클리너, 올인원 제품이에요. 잔여 세제가 남으면 배수관 막힘의 원인이 될 수 있다기에 걱정인데 세척 끝나고 나니 캡슐이 싹 사라졌어요. 타블렛 세제는 불편하게 잘라 사용해야 하는데 자를 필요 없어서 너무 간편해요. 이제 자르거나 붓지 말고 캡슐 하나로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어요. 타 제품 대비 식기세척기 세제에 식기세척기 세제 내부 클리너가 포장되어 삼십 캡슐을 사용한 후 내부 클리너를 사용하여 식기세척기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식기세척기 내부 클리너 사용하는 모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사용 방법은 내부에 식기와 조리도구 등을 모두 꺼낸 다음 내부 세척제 일 회분을 개봉하여 캡슐 두 개를 세제 투입구에 넣어주시면 돼요. 투입구가 작을 시에는 내부 바닥에 두 개를 놓아주시면 돼요. 강력 세척 코스 등 최소 육십오 도가 넘는 세척 코스로 식기세척기를 작동시키면 돼요. 청소하기 힘들어 음식물과 잔여 세제로 방치된 식기세척기 내부를 캡슐 두 개로 간편하게 세척해요. 이번에는 엣지 식기세척기용 캡슐 세제를 사용해 볼게요. 사용 방법은 상자 개봉 후 마른 손으로 캡슐을 꺼내서 식기세척기 세제 투입구에 넣어주시면 돼요. 엣지 식기세척기 캡슐 세제를 넣어볼게요. 제가 이렇게 그릇을 넣었고요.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, 그다음에 이렇게 캡슐 형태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제 얼마나 세정이 잘 되는지 이따가 식기세척기 세척이 다 끝나고 보여드릴게요. 짠! 이렇게 세척이 완료돼가지고 제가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오늘 제가 사용한 엣지 식기세척용 캡슐 세제고요. 지금 보시면 그릇이 엄청나게 깨끗하게 닦인 걸 볼 수 있습니다. 잔여물 없이 완전 깨끗하게 세척되었고요. 지구를 지키는 착한 소비, 우리 함께 시작해요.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안녕!